별이야, 어디 갔어? 거기 있었어? 여기 들어와. 가자. 병원 가야지. 잘했어. 왜? 너 여기가 어딘지 알고 그러는 거지?
별이야, 집에 갈까? 별이가 오늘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병원에 갔다 온 이유는 6월 초에 별이가 쓸개골 탈구로 인해서 수술을 했거든요. 수술 이후에 이제 한 달이 경과했기 때문에 중간 점검 받으러, 진료를 받으러 갔다 왔습니다. 진료를 받으면서 엑스레이까지 찍어봤는데, 다행히도 양쪽 다 이상이 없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큰 게 이상이 생기거나 변화가 생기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이 건강하다고 합니다. 잘했어요. 여기가 병원 오게 되면 병원에서 별이에게 기본 케어를 해주는데, 기본 케어는 귀 청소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별이 손톱, 발톱이죠. 발톱을 깎아줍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이렇게 짧게, 손톱 관리를 했죠. 근데 병원에서 손톱 관리를, 기본 케어를 맡기는 이유가, 집에서 손톱을 깎게 되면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막 도망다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잡으러 다니기 바빠요. 너무 싫어해가지고 병원에 기본 케어를 맡기는 건데, 기본 케어 맡길 때에는 얌전하게 병원에서는 가만히 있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믿고 맡깁니다. 근데 여기가 신경이 쓰이는지 또 자꾸 뭐 하기만 하면 찡찡대요. 별이야, 병원 갔다 오느라 수고했어. 별이 집에 갈까? 우리 집에 갈까? 이제 안녕. 집에 갑시다. 별이 오늘 집에 갑시다.